이번 딥 다이브에서는 마포구 성산동 3가 빌딩 투자 제안서 이걸 좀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. 안정적인 현재 수익도 잡고 미래 개발 잠재력까지 보겠다. 뭐 이런 제안인데요. 이 자료들 속에서 정말 필요한 핵심 정보 그리고 통찰력 그걸 찾아내는 게 저희 미션입니다. 자, 한번 파헤쳐 볼까요? 일단 딱 눈에 들어오는 게 이게 2018년에 지어진 거의 신축급 건물이란 점, 그리고 지금 공실률이 0%라는 거. 이거 상당히 인상적인데요. 지하 1층부터 지상 7층까지 뭐 카페, 식당, 스튜디오, 사무실 이런 걸로 이미 다 차 있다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그게 현재 가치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지표 중 하나죠. 당장의 안정성이요. 현재 연 수익률 따져보면 약 3.1% 정도, 월 임대료 2,120만 원, 매매가 100억 기준으로요. 그래서 뭐 즉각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
아, 3.1%요. 네네. 괜찮네요. 요즘 같은 때.
네, 게다가 위치도 중요하잖아요. 6호선 마포구청역하고 경의중앙선 가좌역 딱 중간, 대로변 코너, 이것도 무시 못하죠.
입지가 좋군요.
그렇죠. 그래서 제안서에서는 이런 점들 때문에 당분간 공실 위험은 아주 낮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 현재 가치는 확실히 안정적으로 보이는데, 근데 이 제안서 사실 미래 성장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는 것 같아요. 첫 번째 동력으로 역세권 활성화 사업, 이걸 꼽았더라고요. 이게 그냥 상권 좀 좋아진다 이런 수준인가요? 아니면 더 큰 그림이 있나요?
아, 그냥 정비 수준은 아니고요. 훨씬 큰 그림입니다. 이게 서울시에서 추진하는 건데 단순히 낡은 거 고치는 걸 넘어서요. 그러니까 주거, 상업, 오피스 이게 다 합쳐진 복합 고밀 개발을 목표로 하는 거죠.
복합 고밀 개발이요?
네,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뭐랄까 일하고 즐기고 또 사는 게 다 가능한 그런 활기찬 동네로 만들겠다는 거예요. 특히 바로 근처에 상암 DMC 있잖아요. 디지털 미디어 시티.
네, 있죠.
그거랑 연계하고 또 주변의 아파트 단지 배후 수요도 크니까 앞으로 상권이 더 커질 수 있다. 이렇게 보는 겁니다.
아, 상암 DMC 연계랑 배후 수요. 그렇군요. 그리고 두 번째 성장 동력이 바로 옆 건물, 성산시영 아파트 재건축이네요. 이게 세대수가 꽤 많이 늘어나던데, 한 1,100세대 가까이, 약 3,710세대에서 약 4,800세대. 이게 이 건물에는 어떻게 작용할까요? 뭐랄까, 재건축하면 공사 때문에 오히려 좀 번잡스럽고 그렇지 않나요?
물론 뭐 단기적으로는 그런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제안서는 이걸 더 큰 기회로 보고 있어요. 재건축 딱 시작하면 최소 5년 이상은 이 주변에 임차 수요가 엄청 늘어날 거다. 이렇게 예상하는 거죠.
임차 수요요? 어떤 종류의?
뭐 예를 들면 식당이나 카페 같은 F&B, 학원, 병원, 아니면 뭐 세탁소 같은 생활편의 시설을 기존 주민들 이주하기 전에 필요한 거, 또 공사 관계자들도 많이 올 거고요. 나중에는 입주민 늘어나면 그 수요까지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재건축 기간이 오히려 호재일 수 있다.
네, 제안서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.
물론 뭐 서부선 경전철 얘기도 있긴 한데 이건 아직 좀 변수가 많아서요. 제안서에서도 그냥 추가 보너스 정도로만 보고 가치 분석할 때는 보수적으로 뺐더라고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현재 가치, 미래 가치 다 봤는데 단순히 이걸 사서 보유하는 게 아니라 수익률을 4% 이상으로 끌어올리겠다. 이런 가치 증대 전략도 있더라고요. 이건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가요? 좀 희망적인 이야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.
그냥 희망사항이라기보다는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좀 다르죠. 이건 뭐랄까, 그냥 묻어두는 투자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건물을 운영해서 가치를 올리겠다는 전략에 가깝습니다. 크게 세 가지인데요. 첫째는 그 대로변 코너라는 입지, 그 가치를 제대로 받아서 1층 임대료를 현실화하겠다는 거예요. 주변 시세 맞춰서 올리겠다는 거죠.
1층 임대료 현실화. 네.
둘째는 위층들, 상층부는 상암 DMC랑 시너지를 생각해서 뭐 영상 편집 스튜디오나 콘텐츠 제작사 같은 콘텐츠 오피스로 좀 특화시키자는 겁니다. 그러면 좀 더 높은 임대료를 받을 수 있는 임차인을 데려올 수 있으니까요.
아, 타겟을 명확히 하는 거군요.
그렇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에너지 관리 시스템 같은 거 좀 개선하고 해서 운영 비용을 한 10% 이상 줄이겠다. 그래서 실제 손에 쥐는 순 운영 수익 NOI 자체를 높이겠다는 계산입니다.
운영비용 절감까지. 계획은 상당히 구체적이네요.
네. 물론 이 전략들이 다 계획대로 착착 진행될지는 뭐 당연히 지켜봐야 할 부분이긴 합니다.
그렇죠. 리스크 요인도 당연히 있을 텐데요. 뭐 금리가 갑자기 뛴다거나 아니면 개발 계획이 좀 늦어진다거나 재건축 기간 동안 주변 환경이 생각보다 안 좋아질 수도 있고요. 이런 위험은 어떻게 관리하겠다는 건가요?
네, 그런 예상되는 리스크들하고 대응 방안도 제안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금리 변동성은 이걸 대비해서 고정금리 대출 비중을 좀 높이는 걸 검토한다거나 또 아까 말씀드린 서부선 같은 좀 불확실한 호재는 처음부터 수익률 계산할 때 빼버리는 거죠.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겁니다.
아, 보수적인 접근.
그거에 대비해서 1층에는 일부러 찾아오는 손님이 많은 업종, 그러니까 뭐 맛집 같은 F&B나 꼭 필요한 가게들 위주로 유지해서 안정성을 확보하겠다는 계획도 있고요. 뭐 리스크를 0으로 만들 수는 없겠지만 관리 가능한 수준으로 묶어두려는 노력은 보이는 거죠.
네, 잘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? 이 제안서, 결국에 두 가지 카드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나는 검증된 현재의 안정성, 그러니까 0% 공실률에 초기 수익률 3.1%라는 현재 가치. 그리고 다른 하나는 미래의 성장 잠재력, 역세권 개발, 대단지 재건축 수혜, 거기다 적극적인 가치 증대 전략으로 목표 수익률 4% 이상, 이거죠.
네, 맞습니다.
여기서 아마 핵심 질문은 이걸 거예요. 이 제안서가 그리고 있는 그 변화, 그러니까 처음에는 안정적인 수익형 자산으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성장하는 운영형 자산으로 바뀔 수 있다는 이 가능성, 이걸 어떻게 평가하고 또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.
그렇죠.
현재 확실한 숫자와 미래의 가능성 사이에서 어디에 더 무게를 둘 거냐, 이 문제죠.
맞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던지고 싶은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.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도시 환경 속에서 투자를 고민할 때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확실한 가치와 아직 오지 않았지만 기대되는 미래의 성장 기회 사이에서 어느 쪽에 더 끌리고 있나요?